이번 장에서는 연평균 41.8%씩 성장하고 있는 협동 로봇이 왜 중소기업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공장 고도화의 선결 조건은 공정의 자동화와 디지털화입니다. 이를 위해서 근로자가 하기 싫어하는 3D 공정 분야부터 협동 로봇이 신속하게 대체한다면 중소기업이 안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로자가 하던 공정의 일부를 협동 로봇이 수행하려면 무엇보다 업무의 안정성이 담보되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도 잘 사용되고 있는 산업용 로봇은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엔지니어들이 시스템을 프로그래밍하거나 하는 부분들이 필요하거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산업용 로봇은 이제 안전에 대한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구축해야 됩니다. 그런데 협동 로봇은 이미 협동 로봇 자체가 산업안전 규격에 이제 안전하다라고 해서 인증이 되어 있어서 현장에 사용할 때도 펜스 없이 사람들과 옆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협동 로봇에는 일단 모든 움직임을 모니터링하는 세이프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축에 어떤 충돌이 발생하면 협동 로봇은 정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옆에 있다가 충돌하더라도 그대로 정지하기 때문에 사람이 큰 부상을 입거나 상해를 입지 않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협동 로봇이 급속하게 현장에 적용되는 가장 큰 이유는 신속하고 유연하게 기존 공정 라인에 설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어떤 제조 산업에 쓰이는 장비들이나 산업용 로봇들은 로봇을 티칭하는 것조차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일주일, 이주일씩 걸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협동 로봇은 그러한 유저 인터페이스를 여러분이 스마트폰 쓰듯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쉽게 배우고 쉽게 활용할 수 있고 변경 같은 거는 단 몇 시간 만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일주일씩 걸린 일들을 몇 시간 만에 바꿔줄 수 있으면 결국엔 기존의 이 기업의 다운타임이나 불필요한 시간을 굉장히 줄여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디지털 경제 시대 모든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은 점점 짧아지고 맞춤형 다품종 소량 생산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자부품이나 전자제품은 이미 예전부터 우리가 휴대폰 6개월에 한 번씩 새로운 걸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자동차나 기타 산업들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죠. 자동차가 점점 점점 로봇화되면서 기능들도 많이 추가되고 그 다음에 경쟁이 심화되면서 디자인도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거기를 제품을 공급하는 회사들도 그만큼에 맞게 제품을 생산하고 설계하고 납기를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자동화 라인을 이거를 이제 ROI를 5년 보고 설치할 수 있냐, 그런 시대는 이제 없다는 거죠. ROI가 어떤 데는 6개월, 어떤 제품은 10개월, 어떤 제품은 24개월 이내로 설계가 끝나야 생산할 수 있어야, 그래야 그 중소기업이 그 대기업한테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코로나로 촉발된 수요의 급격한 변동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것이 중소기업의 새로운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어떠한 특정 제품을 우리가 상품이 아니라 그 상품에 들어가는 파트들을 만드는 경기도의 50인 사업장, 100인 사업장이 안 되는 그런 중소제조업들이 협동 로봇을 많이 도입하고 계세요. 그분들은 지금 당장 제품 주문이 왔을 때 납기를 맞추기 위한 어떤 인력 수급부터 어렵기 때문에 그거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저희가 평소에 어떤 그 화면에서 보는 대기업의 어떤 화면 자동화 라인이랑도 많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52시간이나 시간 제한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협동 로봇은 좀 물량을 쌓아놓고 일을 시켜놓고 퇴근하셔도 되는 거죠.
중소기업의 가장 큰 고민은 현장 근로자의 빈번한 이직입니다. 협동 로봇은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장의 근로자분들은 거의 동일한 수준의 어떤 대우를 받으시는데 어느 날은 굉장히 힘든 일을 해야 될 수 있거든요. 귀찮은 일이거나 또는 신경이 많이 가는 일들, 그런 일들은 좀 줄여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조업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제 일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앞으로 제조 환경이 지금까지 했던 환경으로 유지하려고 한다? 그러면 선진국에서는 그런 라인을 구축할 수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의 제조업, 그러니까 협동 로봇이 태생이 유럽이긴 하지만 그분들의 고민이 바로 중소제조업의 인력을 어떻게 보유하거나 커버할 수 있느냐였거든요. 그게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나라나 아시아 국가의 주요 국가에서는 이미 다가왔기 때문에.
가뜩이나 전문 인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에서 협동 로봇은 누가 관리해야만 될까요?
금속을 가공하고 열처리를 하는 회사였거든요. 그 회사의 작업자 인원이 20명, 30명도 안 되는 이 작은 소기업입니다. 그 소기업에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의 종류는 수십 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장비에 들어가서 제품을 넣고 빼고 하는 그런 단순 반복적이고 어려운 일들, 지루한 일들을 자동화할 수 없을까 검토를 많이 했는데, 이런 그 중소제조업은 공간도 굉장히 협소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자동화 라인을 구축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거고, 또 한 가지는 그 수십 가지 제품을 생산하는데 대응하기에는 자동화 설비가 굉장히 좀 비대해지거나 굉장히 고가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것도 어쨌든 또 사람이 관리를 해야 되고, 그런데 협동 로봇을 도입하면서 거기를 굉장히 간이 자동화처럼 구성을 했고, 그 현장에서 일하시던 분이 그 협동 로봇의 오퍼레이터가 된 사례입니다. 그러면서 생산성이 한 30% 이상 성장하게 됐고요. 그러한 부분은 결국 다운타임을 굉장히 축소했고, 그 다음에 기존에 현장에 근로하시던 분들이 또 새로운 도구를 배워서 활용할 수 있었다라는 게 큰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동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협동 로봇이 필연적으로 인공지능과 결합되어 능동적이고 지능적인 협동 로봇이 되지 않을까요?
2D vision이나 3D vision을 활용해서 사람과의 인터랙션을 모니터링하거나 센서를 활용해서 사람이 가까워졌을 때와 멀어졌을 때의 상황을 인지해서 로봇의 속도를 줄여주거나 늘려주거나, 또는 사람이 로봇 패스에 이 침범을 했을 때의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게 결과적으로는 머신러닝이나 학습 기능들이 같이 연결이 되면 결국에 이 로봇은 작고 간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원활한 통신이 되기 때문에 어디든지 설치해서 내가 시키고 싶은 학습을 시킬 수 있고요. 영화 아이언맨에 보면 이런 클립이 잠깐 있습니다. 아이언맨이 자기 제품을 좀 수리하고 있고요. 저 뒤에서 로봇 혼자 자기 할 일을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그럼 갖다 주면 이 녀석이 해주고, 그런 일들이 있는데 미래의 모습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창고에서 garage에서 뭐 메이커를 만들어서 제품을 만들어서 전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을 하는데 일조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근로자가 수행하고 있는 필수 공정인 품질 검사를 어떻게 AI 비전 검사로 자동화시킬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